여월 캐릭터는 사실 좀 카리스마가 있기 때문에 좀 코믹하면 안 돼.
예, 예.
이렇게 중간중간에 코믹은 나와도 좀 진지한 캐릭터였고 장사정은 뭐 보시다시피 굉장히 재밌는데 사실 저기 비밀이 있어요.
음. 뭐죠?
저게 볼일을 보는 <laughs>
아, 표정이 굉장히 편안해 보이시네요, 벌써.
저는 아닌 척하고 있지만 카리스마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예, 그리고 이제 시원해하는 장사정의 <laughs> 표정이고요.
예.
저희가 이제 나중에 같이 바다에 빠지게 되거든요.
음.
그래서 저기 보면은 팔에 쇠사슬이 같이 묶여 있어요.
예. 음.
그래서 한 사람이 볼일을 보고 싶다고 한 사람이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가야 되는.
예, 예.
<laughs> 그래서 이게 사실은 영화 속에서 후반부인데 좀 많이 재미있으면서 좀 알콩달콩한 원래는 굉장히 적이었다가 조금씩의 약간 로맨스가 붙는 그런 거예요.
음. 네. 그런 장면이었군요.
되게 급하게 만든 몸이었고요.
네.
그때 <laughs> 당시에 드라마랑 같이 영화를 해적을 찍고 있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약간 하루에 새벽에 한두 시간이라도 혼자 운동하는 그 센터에 가서 울면서 했던 기억도 있고요.
음. 음.
<laughs> 네, 잠을 안 자더라도 이건 해야 할 숙제여서 그러다 보니까 너무 아쉽죠.
힘들어서. 아. 음.
몸 보면은 창피하고요.
예. 그러셨군요.
저는 사실 욕을 잘 못해요.
아.
네, 그런 대사를 해본 적도 없고.
다 연기군요. 예.
네.
조달환 씨의 증언 들어볼까요? 조달환 씨. 옆에서 보시기에 사실입니까, 이 말이?
제가 이제 배우 선배님들의 들었던 욕 중에서 가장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가장 자연스럽고 맛깔나시고
예.
찰지죠?
예, 찰지죠.
욕이 어쩜 이렇게 척척 붙는지.
예.
<laughs>
알겠습니다.